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외식산업에 미칠 영향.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문제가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안전하다, 안전하지 않다. 국민 대부분이 반대한다. 다른 나라는 어떤 식으로 대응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야 한다 등등. 정치권에서나 언론, 민간 단체 여기저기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잘은 모르지만 일반 시민으로서 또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걱정이 앞서는 건 사실입니다. 앞으로 해산물은 못 먹겠구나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죠. 불현듯 2004년 있었던 쓰레기 만두 사건이 떠오릅니다. 당시 25개 만두 생산업체가 중국산 무말랭이를 만두소로 사용한 차마 먹지 못할 만두를 만든다는 뉴스가 대대적으로 보도되었죠. 시민들은 불량 만두소 제조업체로 밝혀진 기업 제품에 강한 거부감을 드러냈고 하루 매출이 최고 90%까지 감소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우리 업체는 정직하고 안전한 만두소를 사용한다고 읍소하다가 결국 투신까지 했던 업체 대표님도 기억납니다. 2017년에는 대만 카스테라 사건도 있었죠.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카스테라에 사용하는 식용유를 문제 삼으면서 시장이 삽시간에 몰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수많은 가맹점이 오픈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문을 닫아야 했죠. 요즘은 다시 종종 눈에 띄고 잘 되는 집은 하루 준비한 빵이 금방 동나기도 하지만 이렇게 다시 자리를 잡는 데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문제가 있는 제조업체도 있고 위생적이지 않은 가게들도 많겠지만 이런 먹거리와 관련한 이슈들은 파급력이 상당해서 해당 산업 전체를 몰락에 이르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안에서 정직하고 위생적으로 장사하는 분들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이죠. 또 그렇게 한번 망가진 아이템은 다시 자리를 찾는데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아직도 만두와 카스테라를 보면 그때의 기억이 떠올라 거부감이 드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말이죠. 비단 만두나 카스테라가 아니더라도 조류 인플루엔자가 터지면 닭이나 계란이, 구제역이나 돼지 콜레라가 발병하면 소나 돼지 소비가 급감하면서 생산자, 유통자, 판매자까지 모두 영향을 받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안전하다고 외치는 당사자들의 외침은 가슴 아프지만 큰 영향력을 발휘하기 어렵죠. 소비자의 인식이라는 게 그렇게 무섭습니다. 조금의 위험성만 있더라도 혹은 그 위험이 실제가 아니라 환상이라고 해도 관계없습니다. 피해는 고스란히 생산과 판매 라인에 지워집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해산물입니다. 벌써 소금 사재기가 일어난다. 횟집은 손님이 끊기기 시작했다. 김이나 미역 같은 해조류가 식탁에서 사라질 것이라는 얘기들이 난무합니다. 이 역시 얼마나 많은 건강과 경제 문제를 야기할지 어림잡는 것도 불가능하지만 저는 제가 얘기할 수 있는 외식업에 대한 얘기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코로나19가 한창이던 2021년 중순 소상공인 피해와 정부 지원금 관련한 문제로 자문회의에 참석을 요청받아 간 일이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코로나19로 누가 어디서 얼마나 피해가 있었는지 알 수 있느냐는 질문이었죠. 답은 간단했습니다. 매월 집계되는 카드 소비 데이터가 어떤 분야에서 가장 감소했는지, 얼마나 감소했는지 살펴보면 되는 일이었으니까요. 코로나가 오기 전이었던 2019년과 비교했을 때 가장 크게 감소한 분야는 유흥주점과 노래방이었습니다. 밤 9시 이후에는 문을 닫아야 하는데 살아남을 주점이나 노래방이 어디 있었겠어요? 매출이 감소한 게 문제가 아니라 많은 업소가 문을 닫았죠. 또 저녁 시간, 주말, 대면 영업을 주로 하는 술집이나 음식점, 오락시설이 다음으로 감소했고 학원이나 운동시설들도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일하게 늘어난 건 배달밖에 없었죠. 그럼 이번에는 어떨까요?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되면 외식업 가운데 누가 어디서 가장 많이 감소할까요? 왜 이걸 알아야 하느냐면 이분들을 관리하고 지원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생계가 위협받는 수준으로 매출이 떨어질 게 예상된다면 대비를 해야 하니까요. 이럴 때 통계와 자료가 필요하거든요. 코로나19 때도 핀셋 지원이 필요하다는 말이 나왔었는데 가장 아픈 곳을 먼저 치료해야 하니까 어디가 아픈지 정확하게 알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항상 그렇듯이 문제가 터져서 자료를 찾으면 자료는 없습니다. 자료는 어느 날 필요하니까 가져와 보라고 하면 생기는 게 아니라 아무 일이 없을 때 미리 준비해놔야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거니까요. 당장 해산물을 취급하는 업종에 대해 우리나라에 몇 개 점포나 있고 시장 규모가 어느 정도 되고 종사자가 몇 명이나 있는지 문의가 오기 시작합니다. 구하려니 없거든요. 일단 통계청 자료부터 살펴보죠. 도소매 서비스업 조사에서 21년 말 10차 표준산업분류 세세분류 코드를 기준으로 집계해 놓은 자료를 보면 전체 외식사업체는 80만 648개, 그중에 해산물을 주로 다루는 한식 해산물 요리 전문점이 3만 88개로 3.8%, 일식 음식점업이 17,846개 2.2%로 집계되고요. 종사자 수는 외식업 전체 193만 7,768명 중에 두 업종 합쳐서 13만 1,746명, 6.8%에 해당합니다. 쉽게 말해 외식시장의 6.8%, 13만 명, 5만 개 업소 정도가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아까 핀셋 얘기를 드렸죠. 코드를 더 뜯어봐야 합니다. 해산물은 요리부터 반찬까지 워낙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재료라서 다른 업종에서도 당연히 많이 사용하고 있고, 소비자는 업종이 문제가 아니라 음식 재료에 반응할 테니까요. 또 문제는 표준산업분류가 산업을 분류하는 큰 기준이기 때문에 그 안에 구체적으로 어떤 메뉴와 상세 업종이 있는지 살펴봐야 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표준산업분류 해설서를 이용해서 어떤 메뉴나 상세 업종이 해당 코드에 속하는지 알아봤는데요. 색인어를 이용해 살펴보면 총 163개 업종과 업태가 22개 분류 코드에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살펴본 한식 해산물 요리나 일식 음식점 말고도 해산물을 주로 이용하는 음식점들이 눈에 띄죠. 한식 일반 음식업에 낙지나 복요리, 아귀찜이나 해물탕이 속해 있고, 이동 음식점업 중에 어묵이나 포장마차도 해산물과 관련이 깊은 업종일 겁니다. 또 특정 음식 메뉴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식단에 따라 움직이는 학교 급식, 구내 식당, 출장 요리, 뷔페 등도 해산물 비중이 높을 테니 꼭 매출 감소뿐만 아니라 해산물을 쓰는 메뉴를 만들 때 깊은 고민이 될 테고요. 해물파전, 매운탕, 숙회 같은 요리를 안주로 제공하는 기타 주점에도 영향이 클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중식이나 양식에서도 해산물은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러니 당장 직격탄을 맞는 외식업체는 5만 개가 아니라 기관 구내식당업 12,000개, 출장 이동음식업 1,000개, 그리고 한식이나 주점 중에서 해산물을 위주로 하는 업체들까지 합치면 7만 개 내외로 늘어나고, 이는 전체 외식업체의 9% 정도에 해당한다는 겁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제가 나누고 있는 상세 업종별 데이터를 가져왔는데요. 영향이 클 것으로 파악되는 27개 업종을 추려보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영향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5개 업종을 추가하니 전체 112개 업종 중에 32개 업종, 28.6%에 해당했고요. 점포수로는 큰 영향도가 예상되는 점포는 64,501개, 전체의 9%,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점포는 53,340개, 7.5%, 합쳐서 12만여 개, 16.5%로 집계됩니다. 중식이나 양식을 빼고도 이 정도니 실제로는 더 많을 거고요. 30만에 가까운 외식업 종사자가 영향을 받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역별로는 부산에 이런 음식업소 비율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전체 외식업소의 11.1%가 메인으로 해산물을 다루는 사업체로 집계됩니다. 다소 영향을 받는 업체 수까지 합치면 경남, 울산, 강원, 인천 등 해안가 도시들이 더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죠. 반면 세종, 충북, 경기도 등은 전체 외식업 중 해산물을 메인으로 하는 비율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물론 시군구별, 읍면동별로 쪼개보면 특히 해산물을 많이 다루는 지역들이 발견되니 광역 시도 단위 통계는 참고만 하는 게 좋습니다.
연간 외식사업 전체 시장 규모를 150조라고 했을 때 해산물을 메인으로 하는 산업군의 시장 규모는 보수적으로 추정해도 20조, 다소 영향이 있는 산업군까지 합치면 27조 규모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로 인해 국내 해산물 관련 외식 산업에 얼마나 감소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절대 무시하고 넘어갈 숫자는 아닐 것 같네요. 또 숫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유통, 생산 과정의 연계 감소와 삶의 터전, 일자리를 잃는 문제까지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상흔이 아직 아물지 않은 외식 시장에 또 한 번 해산물이라는 대위기가 찾아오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일장이었습니다.